자, 3번 문제입니다. 두 함수 fx와 gx가 있고, 자, 함수 gx분의 fx의 연속성을 조사하시오. 자, gx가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고 x 마이너스 1입니다. 그죠? 자, 그러면 분모가 0일 때는 불연속이라 그랬습니다. 자, 분모가 0인 값을 찾아보겠습니다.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는 0, 1, 2 마이너스. 그러니까 x가 마이너스 1일 때, x가 2일 때 지금 분모가 0이 됩니다. 그죠? 그러니까 약분시키기 전에 보셔야 돼요. 그러니까 약분까지 시켜놓고 찾으시는 게 아니라 약분시키기 전에, 자, x가 마이너스 1일 때, 그러니까 마이너스 1이 아니어야 연속이고, 자, 2가 아닐 때 연속이죠. 따라서 마이너스 1과 2가 아닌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 되겠습니다.